영국의 풍자 작가 체스터턴이 어떤 은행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돈을 버는 데는 수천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그것은 대체 어떤 방법이죠? 사실인즉 제가 그것을 모른다는 말씀입니다. 또 윈스턴 처칠은 이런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중대한 방송이 있어서 BBC 방송국으로 가려고 택시를 잡았습니다. 택시 기사가 그곳은 너무 먼 곳이군요. 지금은 갈 수가 없겠는데요. 하고 거절을 했습니다. 처칠이 이유를 묻자 곧 처칠경이 중대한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들어야 하거든요. 처칠은 아주 기분이 좋아서 돈을 듬뿍 집어주었더니 기사가 얼핏 돈을 보고는 좋습니다. 어서 타십시오. 처칠인지 개떡인지 돈부터 벌어야죠. 하더라는 것입니다. 나라마다 민족마다 돈에 관한 격언이나 속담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인용할 수는 없습니다만 돈의 가치는 그것을 소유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있다는 영국 속담 하나라도 기억해 두고 싶군요.
삼국지를 보면 50살이 가깝도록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던 유비가 27살 된 제갈 공명을 세 번이나 찾아가서 모셔온 이야기는 삼고의 예라든지 삼고초려의 고사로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나이로 보아서는 모셔온다는 표현이 어색하기도 합니다만 관우나 장비가 반대를 하는데도 황제의 몸으로 직접 찾아 나서서 세 번이나 예를 다하여 초빙한 것은 모셔온다는 말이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인재를 구하는 자세를 보여준 좋은 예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비의 장점은 일단 인재를 등용하면 끝까지 믿고 밀어주었다는 점일 것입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속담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사람은 믿음을 주면 믿음으로 보답을 합니다. 인재는 태어나기도 하지만 만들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멀리 있는 인재는 모셔오기도 해야 하고 가까이 있는 인재는 키워 나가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유비는 제갈공명이라는 인재를 만난 후 역경을 넘어서 훌륭히 재기를 했습니다. 모든 일은 사람이 합니다. 서로 믿고 서로 키워주고 또한 노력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풍토가 모든 사람을 인재로 만듭니다.
어떤 조직이든지 세월이 지나면 무사안일한 풍조가 생기게 되고 소위 노쇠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수명은 30년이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끊임없는 위기의식과 도전이 없으면 서서히 몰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패를 겁내서 안절부절하거나 실패가 두려워 안전제일주의로 가는 것은 죄악이며 범죄라고까지 말하는 분이 계시는가 하면 이렇게 하면 무난하겠지 라든가 지금까지처럼 하면 문제없겠지 하는 식의 태도가 만연된 회사도 있습니다. 책임감과 도전의식은 리더의 조건입니다. 하지만 열심히 적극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가 책임감 있는 사람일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상사가 책임을 진다고 해야 비로소 맡은 일에 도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자신이 책임져야 할 듯 싶으면 무슨 이유를 대서라도 위험을 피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기는 하지만 이런 사람도 역시 책임 회피형입니다. 실패에 대한 이유와 변명을 위하여 100% 이론 무장을 하는 사람은 자율성과 책임감이 부족한 겁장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좋은 생각. 아니요 라고 말해야 할 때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은 인생에서 평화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 가운데 하나이다. 양서는 처음 읽을 때에는 새 친구를 얻은 것과 같고, 전에 정독했던 책을 다시 읽을 때에는 옛날 친구를 만나는 것과 같은 기쁨을 준다.